포도가 가장 맛있다는 이맘때 영동에서는 축제가 열리는데요. 전국 각지의 손님들로 북적북적합니다.
와, 여기는 포도 축제가 한창인데요. 포도를 구경하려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네요. 보세요, 여러분.
많이 들어오셨죠?
와,
올해로 16회째를 맞는 영동 포도축제는 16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찾는 전국 축제인데요. 시중가보다 저렴한 가격에 포도 구매는 물론 덤에 덤까지 넘치는 인심. 포도하면 영동 포도를 꼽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포도를 얼마나 사신 거예요?
이거 한 박스 주고 13,000 주고 샀어요.
하남시에서 축제한다 해서 관광버스 타고 와서 봤는데 맛을 보니까 맛있어서 샀어요.
이건 웬 포도인가요? 포도송이가 쌓이고 쌓여 새콤달콤한 향이 진동을 하면 포도축제의 하이라이트는 준비 완료! 톡톡 터지는 즐거움, 포도 밟기가 시작됩니다. 포도알을 터트려 와인을 만드는 과정이 다 함께 즐기는 축제가 되는데요. 모두들 흥이 제대로 올랐습니다.
포도 왜 밟으시는 거예요?
그냥 밟아요. 이유 없이 막 밟아요.
아, 이유 없이 그냥 막! 예, 저도 이유 없어요. 예?
신나는 댄스로 대동단결, 일상의 스트레스는 어느새 멀어지는데요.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요. 여기 모인 분들 모두 다 put your hands up! 달콤한 포도 향기에 기분은 up! 에너지가 샘솟습니다.
포도 밟기를 직접 해보니까요, 스트레스가 뻥 풀린 것 같습니다. 다 같이 밟아봐요.
저도 해보고 싶어요. 축제 기간 내내 포도 밟기 현장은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한번 발을 들였다 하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
직접 포도 밟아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어떻게 재밌었어요?
의정부만 주면은 편하는 거 같잖아.
저 바닥에 포도를 밟는 기분이 뭔가 톡톡 터지는 기분 좋았어요.
이따가 줄 거예요. 저 외국인한테는 드릴게요. 우리 hey you. 선글라스, 선글라스.
집에서 밥하다 나왔는데 스트레스가 완전 풀렸어요.
밥하던 아줌마도 공부하던 학생들도 오세요. Come on come on. 가을은 영동포도와 함께.